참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친절을 베풀면 행복해진다고 하지요. 그렇다면 언제, 어떻게 친절을 베풀 때 가장 행복할까요? 학자 라라 아크닌에 따르면 자발적으로 행동할 때, 자신의 노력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목격할 때, 다른 사람과 연결되는 경험을 할 때라고 합니다. 무더운 날씨로 자칫 짜증내고 얼굴을 붉히기 쉬운데 시원한 친절로 너와 나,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시원해지는 말씀 산책 떠나봅니다. 월급날은 한 달 동안 일을 한 사람이 그 수고의 대가로 돈을 받는 날입니다. 지금은 그 월급을 보통 온라인 계좌로 받지만 예전에는 봉투에 현금이 들어가 있는 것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 시절 어른들은 현금이 들어가 있는 봉투를 받을 때 뿌듯하고 행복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월급 봉투를 받고 집에 가는 길에 선술집에 들러 동료들과 넉넉한 나눔의 시간도 가졌다고 합니다. 오늘 1독서에서 나훔 예언자는 다른 종류의 월급날에 대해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니네베가 몰락해가는 강력한 분수령을 바라봅니다. 니네베는 당시 거대하고 탄압적이며 무서운 권력이었던 아시리아의 수도였습니다. 오늘 독서의 두 번째 부분은 니네베의 잔인함과 몰락에 대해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해마다 사람들은 아시리아의 지배에서 구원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하느님의 정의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침내 하느님의 정의가 이겼고 아시리아는 멸망했습니다. 오랜 기도는 마침내 응답을 받았습니다. 가끔 우리는 기도할 때 즉시 그 결과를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정의는 더 큰 차원의 시간표를 갖고 있습니다. 가끔 어떤 그림은 가까이 볼 때에는 단순한 점들로 보이던 것이 거리를 두고 보면 제대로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사의 더 큰 그림을 보는 것은 우리가 뒤로 물러서서 하느님의 정의가 작동하고 있는 것을 보도록 도와줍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심판날에 개인에 대한 완전한 심판과 정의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는 민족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국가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가올 심판날에는 개인들이 심판받을 것입니다. 사람의 아들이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이것은 완전한 보상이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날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보상의 날은 분명 있을 것입니다. 공동묘지를 걸으면서 우리가 아는 사람들의 묘비를 보면 거만하게 행동했던 사람들이 있고 겸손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양쪽 모두 이 세상을 떠났고 그들은 이제 그들이 했던 일과 살아온 것에 대한 보상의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들은 하느님의 정의를 신뢰하라고 초대합니다. 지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한 보상의 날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보상의 날을 여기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보상의 날이 우리 모두에게 기쁨과 환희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존경입니다. 감사합니다.